안녕하세요. NCJ educator 이수진입니다. 석고 glitter를 전 이용을 했어요. 저희 NCJ 데코 중에 요즘엔 제가 또 이렇게 약간 석고 glitter 라인에 빠졌는데 이 칼라도 저희가 한 10여 종 정도 칼라별로 있는데 되게 느낌이 다양해요. 그래서 glitter 같이 반짝반짝 bling bling하진 않지만 또 요 아이 나름의 맛이 있어서 저는 약간 이렇게 톤 다운된 느낌으로 그린 칼라 석고 glitter 이용해서 오늘의 골든 크리스마스 네일 준비해 봤습니다. 저희 NCJ 무자극 베이스 젤 꼼꼼히 발라줄게요. 이 베이스 젤 작업의 이 preparation 작업과 베이스 젤이 젤 네일은 유지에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30초 cure할게요. 바탕 칼라로는 C20 Real Black 전체 full coat 진행하겠습니다. 위에 색상이 다양하게 들어가거나 deco가 화려할 때는 이렇게 화이트 블랙으로 바탕 칼라에서 좀 이렇게 잡아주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30초 cure 들어갈게요. 화이트 C01 칼라를 팔레트 위에 살짝 떨궈주세요. 브러쉬는 NCJ 스와브 세트의 중라이너 이용을 할게요. 그냥 라인들이 스크래치 나듯이 일정하지 않게 그냥 끊어져도 상관없으시니까 부드럽게 만들어주시고요. 30초 cure 들어갈게요. 골드 느낌을 호일로 줄 건데요. 그냥 골드 호일보다는 조금 저는 이 동판 느낌의 그린이 들어가 있는 호일을 이용했어요. 핀셋으로 밀면 그대로 밀착돼서 떨어지지 않고요. 또 밀어서 충분히 밀착이 된 후 그대로 아트가 완성. 이렇게 작업해 주시고요. 여기에 다시 베이스 젤을 이용해서 터치를 해줄 거예요. 이렇게 터치해 주시고 저는 이렇게 이 아이들이 이제 크고 작게 되어 있지만 더 작게 약간 찢어 쓰셔도 돼요. 이 아이들이 이제 고정이 될 수 있게 30초 cure 들어갈게요. 저희 NCJ 코팅젤을 parts 작업이라든가 deco를 붙일 때 이렇게 저희 전체 overlay가 필요할 때도 코팅젤을 top gel을 바르듯이 이렇게 브러쉬에 볼을 떠서 가볍게 끌고 내려와 주셔서 전체 full coat 해주시면 돼요. 30초 cure 해주세요. 코팅젤 cure 후에 저희 NCJ 탑 젤 바를 건데요. 코팅젤엔 미경화가 좀 남아요. 이렇게 전면에 overlay라든가 full coat 하셨다면 스티커, decal, 레터링 작업 시에는 미경화를 닫고 진행해 주셔야 되고요. 그렇지 않고 이렇게 top gel을 바르거나 마무리 하실 거라면은 미경화 제거를 별도로 하실 필요 없이 그냥 바로 꼼꼼히 top gel로 마무리 작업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30초 cure 들어갈게요.